정부가 지난해 내놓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의 핵심은 수능 위주의 정시 모집 전형 비율 확대. 교육계에서는 오히려 수능 중심의 수업을 하게 되고 문과와 이과로만 나눠 다양한 진로를 찾는 것이 어렵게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소수 엘리트 중심의 교육에서 개인별 맞춤형 교육 쪽으로 가야 되겠다. 어, 그다음에 경쟁보다는 창의와 자율, 인성 중심의 교육을 좀 고등학교들이 가졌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을 인정하는 대입제도가 좀 짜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교육계에서 현실을 반영한 새로운 입시제도를 만들어 보겠다며 지난해 구월 출범한 대입제도 개선 연구단. 연구단은 이십일일 경남도 교육청에서 이 차 포럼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전국의 교사뿐만 아니라 대학 입학 사정관들까지 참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제도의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수능 위주의 대입 전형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무력화시키는 것과 다름없다며 고등학교와 대학이 연계하고 학생 중심의 맞춤형 교육을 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정부와 시도교육청의 혁신교육 정책들이 학교 문화와 교실을 바꾸는 이런 시점에 이제는 고교교육 정상화 그리고 미래교육을 실현하는 이 두 가지의 관점에서 대입제도가 개선되어야 한다고 우리 교육감들 다 그 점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대입제도 개선 연구단은 지난 오 개월간의 연구와 이날 의견 수렴을 바탕으로 오는 이십육일 협의회 사무국인 세종시에서 일 차 연구보고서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